안녕하세요, 강이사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아요. 오늘은 코스피가 이렇게 이 퍼센트가량 폭락을 하고 있는데, 코스피가 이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주식을 미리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큰 손실을 보고 계실 거예요. 사실 이런 시장일수록 살아남는 거는 단타밖에 없거든요. 단타도 뭐 시장이 엄청 안 좋으면은 웬만한 종목이 다 빠져가지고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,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하락장에서도 꽤 먹히는 단타 기법이에요. 시장이 이렇게 폭락해가지고 계좌가 좀 많이 안 좋으실 텐데 여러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의 내용은 제가 과거에 시드가 좀 작은 시절이 있었는데 그 시드가 작은 시절에 빠르게 좀 시드를 불려준 그런 기법이기도 하니까 시드가 작으신 분들은 오늘 내용 집중해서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 오늘 설명드릴 기법은 뭐 앞으로도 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이 원리를 이해하면은 뭐 사라질 수가 없는 기법이기 때문에 오늘 기법의 내용의 원리를 이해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한 단계 더 발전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상한가 따라잡기와 비슷한 내용인데요. 상한가 따라잡기는 아니에요. 상한가 따라잡기는 여러분들 정말 위험한 기법이에요. 이런 거는 사실 하시면 안 되고요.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상한가를 간 종목이나 아니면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종목을 다음날 단타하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, 여러분들 오늘 십사 일 화요일인데 어제 십삼 일에 미코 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이 상한가가 갔잖아요. 요 종목이 상한가를 갔는데 요 종목의 차트를 일단 먼저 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어제 요 종목이 상한가를 갔는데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을 오늘 단타하는 거예요. 그게 제가 오늘 설명드릴 기법인데, 자, 근데 여러분들 이 종목을 오늘 단타했으면은 뭐 난리가 났겠죠. 지금 팔 퍼센트가량 빠졌는데 시가 갭도 오 퍼센트가량 뜬 종목이니까 오늘 단타했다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볍게 찍혀있겠죠. 지금 전날에 상찍은 종목 아무 생각 없이 단타하면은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볍게 찍는 거예요. 자, 근데 제가 상한가 다음날 매수 요렇게 적어놨잖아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기법은 아무 생각 없이 상한가 간 종목을 다음날에 매수하는 게 아니고 오를 확률이 높은 종목을 매수하는 거거든요. 오를 확률이 높은 종목인지 아니면은 미코 바이오메드처럼 꺾일 종목인지 어떻게 구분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왜 꺾였을까요? 상한가가 나왔다는 의미는 이 종목에 모든 투자자들이 집중을 하고 있고 다음날도 이슈가 부각돼서 이 차적인 상승 혹은 삼 차적인 상승이 계속 나올 수도 있다, 이런 의미기도 하죠. 왜냐면은 이 종목이 얼마나 좋은 호재가 들어왔으면 상한가를 갔겠어요. 그만큼 호재가 훌륭했고 이목이 집중됐기 때문에 상한가를 간 거고 다음날에도 오를 확률이 있는 게 보통 상한가의 기본 원리인데, 근데 이 종목은 오르지 않았죠. 뭐 막말로 갑자기 다시 상한가를 찍을 수도 있긴 한데, 일단은 여러분들 이 종목이 왜 오르지 않았냐면은 여러분들 과거 매물대를 보시면은 이 종목이 지금 저점에서 상한가를 찍었죠. 여러분들 저점에서 상한가를 찍었다는 의미는 주식이 싸가지고 좋다는 의미이기도 해요. 주식이 싸서 좋다는 의미이기도 한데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단점도 있거든요. 이 주식이 크게 상승하려면은 정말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. 웬만한 힘으로는 상승하지 않아요. 자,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 주식이 저점에 위치하고 역배열에 있다는 의미는 그만큼 이 주식에 물린 사람이 많다는 의미예요. 여기도 물려있고 여기도 물려있고 여기도 물려있고 여기도 물려있고 전부 물린 사람밖에 없다는 의미거든요. 여러분들 실제로 주식이 이렇게 최저점에 형성돼 있는데 뭐 수익 내고 있는 사람은 없겠죠. 물린 사람이 많다는 의미는 즉 이 주식이 올라갈 때마다 여기까지 상승한다면은 이 라인에 물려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던질 것이고, 여기까지 주식이 상승한다면은 그 라인에 또 물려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던지겠죠. 자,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내가 이 주식을 가지고 뭐 이 정도 부근에 일 년 내내 물려 있었어요. 일 년 동안 물려 있었는데 일 년 뒤에 주식을 보니까 드디어 내 위치까지 왔네요. 드디어 내 평균 단가까지 왔는데 안 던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악성 매물들이 너무 많다. 주식이 저점인 거는 싸게 살 기회이기도 하지만 악성 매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배열로 쉽게 돌릴 수는 없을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낮은 자리에서 상한가를 간 주식은 저는 매수하지 않고요. 이러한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을 매수해야지 오를 확률이 높을까요? 자, 여러분들 이 주식과 반대되는 차트의 주식을 매수하면 돼요. 자, 여러분들 디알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삼월 이일에 상한가를 갔어요. 그리고 제가 친절하게 선도 그어놨죠. 여러분들 이 선을 딱 보면은 무슨 선인지 아셔야 돼요. 무슨 선일까요? 그동안 저항을 받던 라인이 한순간에 뚫렸다. 강한 거래량과 강한 이슈로 인해서 저항받는 라인을 뚫어버렸다. 그 말은 즉 여기 물려있던 모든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고 전부 다 탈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강한 거래량으로 인하여 강한 이슈로 인하여 상한가를 갔다. 저는 이런 주식을 매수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상한가 따라잡기 하지 말라 했죠. 현실적으로 요 날에 상한가 따라잡기가 뭐 굉장히 어려워요. 멀미날 정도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트를 정말 올렸다 내렸다 멀미나게 운전을 해가지고 현실적으로 상한가 따라잡기 하기 어렵고, 우리는 다음 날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. 다음 날에 요 주식으로 단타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. 모든 저항을 뚫고 상한가를 간 주식은 급등이 한 파동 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여러분들 시가가 육 퍼센트에서 시작했고 고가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찍었어요. 요런 자리에서 초보자분들도 웬만하면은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요런 종목들을 단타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아까처럼 요런 종목, 어려운 종목들, 요런 종목들 단타하는 거 아니에요. 요런 종목은 사실 요 날에도 상한가를 가긴 했지만 요 날에도 오를지 안 오를지 몰라요. 과거에 저항 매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를지 안 오를지 모르는 상황에서 불확실성을 가지고 도박하는 마음으로 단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절대 단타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올라도 그냥 오르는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시면 돼요. 우리는 요런 종목을 봐야 됩니다. 자, 여러분 상신 이디피라는 종목도 볼 건데 요 종목도 여러분들 디알텍이랑 차트가 매우 비슷해요. 물론 상한가는 아니지만 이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온 장대 양봉이에요. 상한가와 비슷한 장대 양봉이 등장을 했고 윗꼬리도 전혀 없죠. 최고가로 마감을 했으니까 뭐 상한가 패턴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모든 저항 라인을 장대 양봉으로 다 뚫어버렸죠. 이런 라인을 장대 양봉으로 다 뚫어버렸고, 그 말은 즉 모든 악성 매물이 요 자리에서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요 장대 양봉은 그 악성 매물들을 잡아먹고 요렇게 급등을 띄워놨다. 디알텍이랑 똑같은 차트죠. 그리고 다음날 보면은 디알텍이랑 마찬가지로 요렇게 비슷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. 요날도 마찬가지로 시가 팔 퍼센트, 고가 이십 퍼센트가량 찍은 도지 캔들이 발생했으니까 충분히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고, 그 이후에는 한 번의 급등이 더 나온 다음에 요렇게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. 자, 여러분들 이번에 레몬이라는 종목의 차트를 볼 건데, 여러분들 레몬이 저점에서 엄청난 급등을 계속 했잖아요. 그래서 저점에서 잡으면 좋겠지만 오히려 여러분들 요런 자리에서는 안 잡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불확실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. 그러면 여러분들 요런 자리에서 잡아야 될까요? 요런 자리도 아니죠. 왜냐면은 저항 라인에 걸쳐 있어요. 막말로 요날의 상한가 같지만 다음 날에 요 매물들이 쏟아져 가지고 하락할 확률도 있는 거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잡아야 될까요? 요 지표를 확인하고 다음날 잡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요 날에 상한가를 추가적으로 가면서 모든 저항을 다 뚫어버렸죠. 과거 악성 매물을 다 뚫어버렸기 때문에 요 지표를 보고 조금 더 비싸더라도 차라리 비싸게 사는 게 나아요. 그리고 요날 상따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다음날 단타를 하는 거예요. 다음날 보면은 요런 식으로 디알텍이랑 똑같은 봉이죠. 여러분들 모든 저항을 뚫는 상한가 패턴은 대부분 요런 그림이 나옵니다. 우리는 전혀 쫄 필요 없이 시가 삼 퍼센트, 고가 이십사 퍼센트 찍은 요 봉으로 단타로 수익만 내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 건데, 제가 오늘 설명드릴 매매법은 대부분 요렇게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로 단타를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날에 수익을 못 냈다면은 손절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. 웬만하면 다음날까지 가져가시면 안 돼요. 당일에만 단타를 하는 게 핵심이에요. 엄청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은 언제 급락을 할지 모릅니다. 당일에만 단타를 하시고 웬만하면 다음날까지 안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. 설령 이런 차트가 나올지언정 다음날까지는 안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리고 여러분들 모든 종목에 모든 기법에 백 퍼센트는 없어요. 예외적인 종목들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수화학이라는 종목도 있거든요. 이수화학도 요 부분에 저항이 형성돼 있고 강한 이슈와 상한가로 모든 저항을 다 뚫어버렸죠. 그러면 다음날에 디알텍 같은 차트가 나와야 되는데 요렇게 살짝 아쉬운 차트가 나왔어요. 도지형 캔들이 나왔죠. 물론 고가를 팔 퍼센트까지 찍어가지고 단타를 하려면 할 수 있었지만 사실 초보자분들이 요런 도지에서 단타하기는 좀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케이스도 생각을 항상 하셔야 돼요. 무조건 긍정적인 회로만 돌리시면서 긍정적인 부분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 내가 이 기법으로 열 번을 때리면은 두 번 정도는 실패할 수도 있다. 그 정도 리스크는 당연히 감수하셔야 되고요. 당연히 요런 상황 생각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돼요. 모든 기법에는 백 퍼센트는 절대 없어요. 다만 확률 높은 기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여러분들이 상한가 찍은 종목을 다음날에 단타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내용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설명드려봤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제가 일봉만 보고 설명을 드렸잖아요. 요거를 여러분들 분봉에도 적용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분봉에 적용하는 방법은 제가 단타의 모든 것 시리즈에 실전 단타 매매 영상도 많이 올려드렸고 정말 수도 없이 많이 설명을 해드렸어요. 그러니까 분봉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요 영상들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. 오늘 영상으로 인하여 여러분들 좀 확률 낮은 상한가 따라잡기 그런 것 좀 그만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상한가 찍은 다음날 단타를 하시더라도 확률 높은 종목 위주로 단타를 하시길 바랄게요. 저도 과거에 요 기법으로 시드를 크게 불렸으니까 지금 시드가 작은 초보자분들도 언젠가는 저 이상으로 시드를 키우시기를 응원드릴게요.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